당신 덕분입니다. 대구가톨릭평화방송 개국 25주년을 맞아 태어난 캐릭터 가비토끼 차량 가비카는 지금 차량 개조업체에서 이동 스튜디오로 몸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국 스튜디오로 다시 돌아갈까 하다가 찾아가는 방송 촬영 연습 삼아 대구대교구 주교좌 범어 대성전 드망저 갤러리 성경 말씀 서각 전시회에 찾아왔습니다. 서각은 나무에 글씨나 그림을 조각칼로 새겨 넣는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한국에서 드릴 미사에서 입으실 제의를 만드는데 수녀님 6분이 한 땀 한 땀 수를 놓아 제작하는데 넉 달이 걸렸습니다. 화려함보다 소박함을 좋아하시는 교황님이시기에 담백한 천을 쓸 수밖에 없었지만 대신 정성을 가득 넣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한 바늘 한 바늘 수많은 바느질을 통하여 수틀에서 수가 놓여지듯 서각은 한 칼 한 칼 수없이 많은 망치질과 칼질이 들어가야 합니다. 과감히 단번에 칼날을 찔러 넣다가 조심스레 달래다가 들어갈 듯 멈추고 느닷없이 다시 들이미는 숙련된 기술이 필요합니다. 똑딱똑딱 같은 망치질을 수천 번 되풀이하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성경 말씀이나 성인들의 그림을 새길 때는 기도의 향기가 더해져야 합니다. 20여 년 서각 작업 중 세 번째 개인전을 여는 구름 봉우리 운봉 이상열 바오로 작가의 최근 작품 중 하나는 그렇소 나는 천주교인이요 라는 한국인 첫 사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신앙 고백입니다. 천주교인임을 입으로 내뱉는 순간 십자가 가시밭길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두근두근 일말의 망설임 없이 천주교 신자임을 고백하는 신부님의 용기가 서각의 칼날을 타고 200년의 세월을 건너왔습니다.
특별히 공을 들인 예수님 십자가의 길 14처 두 작품이 있습니다. 약 4년에 걸쳐 완성된 14처 두 작품은 원동수 신부님과 김도율 신부님의 그림을 밑바탕으로 하였습니다. 사형 선고받으시는 1처부터 돌무덤에 묻히시는 14처까지의 예수님 수난의 장면이 생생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밑바탕 그림과 칼라를 넣은 서각은 닮은 듯 다릅니다. 끌의 크기와 모양과 끌질의 각도에 따라 다른 질감으로 나타납니다. 십자가의 길 14처를 두 작품이나 완성하는 4년 동안 작가도 두 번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뒤따라 걸었을 것입니다. 작가는 장면마다 지은 시를 서각으로 새겨 예수님의 아픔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 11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묵상하는 그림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로마 병사의 망치 소리와 그 아픔을 위로하는 서각 작가의 망치 소리가 어찌 그리 다르게 들리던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돌무덤에 묻히신 그림 앞에서 작가는 이렇게 신앙을 고백합니다. 사랑으로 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돌무덤 묻히심까지 모두를 보여주신 주님, 외로운 무덤가 하얀 민들레 날리우는 날 무엇으로 어찌 살아야 할까 걱정 하나 없을 것이니 오로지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로 시작되는 사도신경 기도문, 제천 아등 부자로 시작하는 한문으로 된 주님의 기도문, 아시천주 겁부랴 내가 너희 하느님이니 겁내지 마라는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 교우들 보아라 큰 사랑을 이뤄 한 몸같이 주를 섬기다가 사후 한 가지로 영원히 천주 대전에 만나 같이 누리기를 천만 천만 바란다는 김대건 신부님의 옥중유언, 김수환 추기경님 추모 시, 프란치스코 교황님 모습 등 100여 점의 작품들을 보면서 사람을 만드신 창조주 하느님이 떠올랐습니다. 얼마나 정성 들여 우리를 빚으셨을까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손으로 빚으시고 숨결을 불어넣으시고 Made in God, 너는 내 거다, 나를 떠나지 말라는 말씀으로 완성하셨습니다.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은 수천 개요, 한정 명품은 수십 개이지만 작가의 작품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우리는 모두 단 하나뿐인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모두 모양새도 성격도 다릅니다. 마치 퍼즐처럼 크기와 색깔과 모양이 다릅니다. 퍼즐은 아무리 작은 조각이라도 하나가 없으면 완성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구석에 있는 조각이라도 그 한 조각이 없으면 불완전합니다. 구석에 있는 인생, 작은 조각 인생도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섯 손가락들의 대화가 생각납니다. 손가락들이 서로 자기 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엄지부터 순서대로 이야기합니다. 엄지, 난 여기서 힘이 제일 세. 검지, 난 여기서 하는 일이 제일 많아. 중지, 난 여기서 키가 제일 커. 약지, 내가 없으면 결혼 반지 못 껴. 아무리 생각해도 별로 특출나게 잘난 게 없는지라 한참을 생각하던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니들, 나 없으면 니들 다 병신이야. 서로가 서로를 보석처럼 여기며 살게 해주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도 방송국 식구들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다음 주에는 찾아가는 방송 이동 스튜디오인 완성된 가비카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은 이 방송을 들으시는 당신이십니다. 당신께서 아니 들어주시면 저와 방송국 식구들 모두 헛수고하는 것입니다. You so precious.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